다음은 PubMed에서 기본 검색 외에 추가로 논문을 찾는 기능으로 제공하는 메뉴에 대한 설명입니다. 예전에는 PubMed Tools로 표현됐는데 이번 개편을 통해서 이름이 Find라고 변경이 되었고 메뉴도 세 가지가 삭제되고 Advanced가 추가되어서 총 세 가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Advanced Search는 검색창 하단에 연결된 링크를 통해서도 접근이 가능하고요. 이전에 설명드린 부분이 있으니 Advanced Search에 대한 검색 방법은 그 메뉴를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삭제된 메뉴에 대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먼저 모바일 메뉴가 있었는데 이전에는 모바일 버전이 별도로 있어서 검색이 제한적으로 가능했었습니다. 이번 New PubMed는 반응형 웹으로 피씨와 모바일 버전이 동일한 형태로 화면 크기에 따라서 화면 크기가 조절이 되고요. 검색 방법은 동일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모바일을 통해서도 PubMed에서 이용했던 모든 검색 방법을 다양하게 활용하실 수가 있고 또 외부에서 원문을 보실 수 있도록 구성이 되었습니다. 또 하나 삭제된 메뉴는 Special Query로 특정 주제 분야로 한정해서 검색할 수 있는 검색창이 연결된 메뉴였는데요. 그 부분은 삭제가 되었고 특정 서지 정보를 한꺼번에 많은 양을 찾아내는 검색 방법인 Batch Citation Matcher도 삭제가 되었습니다. 이 메뉴는 출판사에서 주로 이용하던 기능이었는데요. 이번 개편에서 삭제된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Find 메뉴 중에서 Clinical Query에 대한 설명을 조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상 관련 질의에 특화된 검색 메뉴로 Clinical Study Category와 Systematic Review, Medical Genetics 검색이 가능합니다. Clinical Study Category를 보시면 카테고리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범위 역시 broad하게 하실 건지 narrow하게 할 것인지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이루어지는 검색식에 대한 자세한 검색식이 보여져서 Clinical Study Category에 입력한 검색식이 어떠한 검색식으로 검색이 이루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Systematic Review Article만을 모아서 검색 결과를 보여주는 부분과 Medical Genetics 부분을 확인하실 수도 있습니다. 다음은 Single Citation Matcher입니다. 특정 논문을 찾는 기능인데요. 서지 정보만 알고 있는 논문을 찾고자 할 때 학술지명과 연도, 시작 페이지 정도만 넣고 검색하면 쉽게 논문을 찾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검색되는 논문은 PubMed에 등재된 논문에 한정되어 있다는 점을 참고하시고 만약에 PubMed에 등재되어 있지 않은 논문이라면 구글 검색 엔진을 이용해 보시면 검색이 잘 이루어질 것입니다.